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혁구예요. 갑자기 이렇게 제가 영상에 나와서 많이 놀라셨을 텐데 어, 삼만 감사 인사 영상은 이렇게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찍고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낯설고 어색하네요. 베란다에서. 어, 롤이랑 유튜브가 좋아서 시작한 유튜브 채널이 어느덧 삼만 명에 찍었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가끔 유튜브 댓글을 보면 아, 형, 아, 형은 진짜 조회수는 잘 나오는데 구독자 수가 왜 이렇게 안 느는 것 같지? 아, 형, 아, 형 진짜 구독자 수 오르는 속도가 너무 느린 것 같지? 라고 저보다 더 마음 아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그분들께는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근데 저는 어, 삼만이라는 숫자가 어, 결코 작다 생각 안 하고 저에겐 정말 큰 어, 과분한 숫자예요. 그래서 이번에 삼만을 맞이해서 작은 이벤트를 하나 하려 하는데 어, 이 영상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달아주시면 총 삼십 분께 문화상품권 만 원을 드려요. 이 영상 댓글에 이메일을 달아주시면 삼십 분께 문화상품권 만 원, 추첨은 랜덤. 그리고 그냥 이메일을 달아도 좋지만 어, 컨텐츠 추천도 받습니다. 뭐 구독자분들이 원하시는 아무거나 원하시는 컨, 컨텐츠 뭐 컨, 컨텐츠 방향 뭐 이런 거 다 받아요. 물론 알아보자 영상은 다 할 거예요. 선수, 팀, 뭐 전용주 캐스터님까지 알아보자 영상은 당연히 할 거고, 제가 약간 새로운 거 하는 걸 좋아해서 약간 새로운 컨텐츠 많이들 추천해 주셨, 추천해 주셨으면 어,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어, 나는 추천할 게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아무 말이나 적어도 좋고, 뭐 할 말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메일만 달아주셔도 좋습니다. 네, 그럼 감사 인사는 여기서 마칠게요. 그럼 정말 감사합니다.